안녕하세요. 지난주가 추석이었죠? 예로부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 같기만 해라는 말이 있듯이 1년 중 지금이 가장 풍성하고 여유로운 계절이 아닐까 합니다. 한 해 소출로 인해 곳간에는 곡식이 가득하고 이에 풍요롭고 넉넉한 마음으로 일가 친척들이 한자리에 모여 음식을 나누며 서로의 노고를 칭찬하고 이웃집과도 서로 인정을 나누던 것이 우리네 미픈 양속이었습니다. 물론 지금 한가위 풍경은 많이 변해 감사를 표현하는 방식은 달라졌지만 감사의 마음은 여전히 간직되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며칠 있으면 우리는 이곳 캘거리에서 추수감사절로 보내게 되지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감사하고 계십니까? 올 한 해 최고로 감사할 제목은 무엇인가요? 오늘은 주님이 찾으시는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17장 11절로 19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으신 만왕의 왕이요 만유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께 허물 많고 여러 가지로 부족한 우리 인간이 무엇을 드려 높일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받은 바 은혜를 통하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표현하는 감사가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이토록 감사는 하나님의 영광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무거운 주제이지만 오늘은 조금 가벼운 이야기로 시작할까 합니다.
큰 개 한 마리가 입에 지갑을 물고 정육점에 들어가서는 정육점 주인 앞에 지갑을 내려놓고 고기 앞에 앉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본 정육점 주인은 장난삼아 고기 살려고 하며 그 개에게 물었어요. 그러자 그 개는 월월 하며 짖는 거예요. 이에 정육점 주인의 장난은 계속되는데 무슨 종류? 간? 베이컨? 아니면 스테이크? 이때 개는 스테이크라는 말에 월월 하며 반응하는 거였어요. 그러자 진지해진 주인은 마치 사람과 대화하듯이 스테이크를 얼마나 원해? 0.5파운드? 아니면 1파운드? 1파운드라는 말을 듣자 그 개는 다시 반응하는 거예요. 와우! 하며 놀란 정육점 주인은 1파운드의 고기를 포장한 후 개의 지갑에서 돈을 꺼내 지불하고는 너무나 신기해서 그 개를 따라가기로 했어요. 그 개는 아파트 3층으로 올라가더니 문을 긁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문이 열리고 화난 어떤 한 남자가 나오더니 개에게 마구 소리를 치는 것이었어요. 이 말도 안 되는 광경을 바라보던 고깃집 주인은 그만하세요 라며 소리쳤지요. 이 개는 내가 본 것 중 가장 똑똑한 동물이에요. 그러자 그 남자가 대답하기를 똑똑하다고요? 이 녀석이 열쇠를 잃어버린 것이 이번 주에만 벌써 3번이나 된다고요. 개 주인의 반응이 참 어처구니가 없지요. 똑똑하고 충성된 개를 곁에 두고도 그 가치를 알지 못하고 고마움이 없는 이 사람은 비장하다 못해 잔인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미국 시카고 시내에서 일하던 팸이 전하는 이야기는 우리에게 잔잔한 감동을 줍니다. 매일 아침 그녀는 출근길에 벽돌로 지어진 낡은 교회 앞에서 초라한 코트를 입은 중년 여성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미소와 함께 Good morning 이라는 인사를 건네며 만나는 모든 사람을 반가이 맞이했지요. 팸은 거의 항상 그런 그녀에게 무언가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1년이 지나자 허름한 외투를 입은 그 여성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팸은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이 되었죠. 그러던 어느 아름다운 날, 그녀는 여전히 똑같은 초라한 코트를 입고 예전에 늘 서 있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녀를 보자 팸은 반가웠고 평소처럼 그녀에게 도네이션을 하려 하자 그녀가 손을 가로저으며 말했습니다. 그동안 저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직업을 가지게 되어서 더 이상 여기서 볼 수 없게 되었네요. 그러면서 그녀는 팸에게 포장된 패키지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감사의 표시로 만나는 사람들에게 도넛을 건네주었습니다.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여 비록 초라할지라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으로 그 감사의 마음을 진실하게 표현할 때 우리는 감동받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사는 어떤 모습일까요? 본문에 기록된 10명의 문둥병 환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주를 향한 우리의 감사가 어디에 있는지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문둥병은 몸의 모든 감각을 마비시켜 몸이 곪고 썩어가도 아무것도 느낄 수 없는 병이며 손가락, 발가락, 팔다리 외에도 눈, 코, 입, 귀 같은 얼굴 부위를 공격해 손상된 부위가 떨어져 나가는 끔찍한 질병이죠. 또한 나병은 살이 썩어가는 병이기 때문에 흉측한 외관도 외관이지만 그 피고름 냄새 때문에 일반 사람은 도저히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이러한 육체적 고통만 하더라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일단 감염되면 회복이 불가능하고 전염성이 너무 강해 거의 모든 경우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져 살아야 하고 다른 정상인들과는 그 누구와도 접촉할 수 없기 때문에 평생 배제되고 떠돌며 고통받는 병으로 육체가 피폐해지는 것 이상으로 말로 할 수 없는 정신적 고통으로 신음하며 죽지 못해 사는 병이 문둥병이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음식을 찾아 나병 환자들끼리 함께 돌아다니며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생기거나 다른 사람에게 자신들이 가까이 있으니 위험하다고 경고해야 할 때 멀리서 소리를 크게 지르게 되는데 그래서였을까요? 본문에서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을 만나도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고 다만 멀리서 큰 소리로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기적을 행하는 위대한 선생이나 선지자로 알고 있었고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 이 끔찍한 병에서 고침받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들의 아픔과 상처를 아시는 주님은 그들의 간절함에 반응해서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의 의무 중 하나는 나병과 같이 피부병으로 부정하게 된 사람이 병이 낫게 되면 그 몸이 완전히 깨끗하게 되었는지 검사하고 깨끗해졌으면 이를 증명하는 증서를 써주므로 합법적으로 그들이 다시 가족품으로 돌아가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몸이 병에서 완치되었을 때 비로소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는 것이 레위기에서 말하는 율법이 정한 절차인데 어찌된 영문인지 예수님은 현상적으로 여전히 나병 증상을 보이는 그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그들의 몸을 보이라 하십니다. 그리하시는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모르시거나 율법을 무시하여 그리하신 것이 아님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고 성취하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율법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문둥병 환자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시는 순간, 아니 그 전에 이미 그들의 병이 나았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그들의 병은 언제 나음을 입었을까요? 그들이 언감생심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먼 발치에서 간절히 주님의 치유를 구했을 때일까요? 저는 그들이 이런 행동을 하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역사하셨다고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신음소리를 이전에 이미 들으셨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하시고 예수께 가면 나음을 입을 수 있다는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다만 그들 자신과 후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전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함으로 행하는 믿음이 얼마나 귀하고 능력 있는지를 증거 삼기 위하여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에 그들 가까이에 가셨고 그들을 현상적으로 치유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믿음을 선물로 받아 고침받았다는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제사장에게로 가면서 얼마나 자신의 몸을 여기저기 살폈을지 상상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을 만났던 10분 전과 비교해도 전혀 나아지지 않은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믿음으로 행할 기회를 주시되 약속의 성취가 너무 지체되어 그들이 낙심하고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은 정확한 타이밍에 완전히 치유되었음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가는 도중 홀연히 손과 발에 감각이 생겼고 피부가 깨끗해지며 희게 변했던 몸의 털이 원래 색깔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그들 모두가 치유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기쁨의 환호성을 지르기 시작하는데 악몽과도 같았던 고통과 절망이 마침내 끝났다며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듯 펄쩍펄쩍 뛰는 모습이 눈에 선히 보이는 듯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 믿음의 발걸음을 옮겼더니 일생의 염원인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마음이 상하고 애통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모두 주의 긍휼하심을 입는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 같은 이야기는 한 걸음 더 확장되어 이어집니다. 고침받은 10명의 환자들 중 한 명이 제사장에게로 가던 발걸음을 돌려 이 모든 기쁨과 치유의 원천이신 예수님께로 향해 갑니다. 그러고는 주님 발 앞에 엎드러져 주님의 행하신 이 모든 일로 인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주님이 기대하고 찾던 감사였습니다. 고침받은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고 주님이 물으십니다. 그때 그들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우리라면 그때 어디에 있을까요? 우선적으로 제사장에게 가서 몸이 깨끗해졌으니 더 이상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증서를 받고 그토록 그리던 가족과 친구들에게로 달려가 기쁨을 나눴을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문제 삼고 계신 것일까요? 주님은 우리가 관계 가운데 행복하길 원하시고 그러하기에 관계를 단절하는 무서운 전염병인 문둥병에서 이들을 고쳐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가족과 기쁨을 누리게 이들을 그냥 두시지 않고 왜 찾고 계실까요? 이에 대한 해답이 19절에 나와 있습니다. 더 좋은 구원을 선물로 더 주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죠. 주님이 주시려는 구원은 육체의 치유로 인한 일시적인 기쁨과 행복을 넘어 영원히 지속되는 행복이며 영생인데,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야 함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타고난 배경이나 유전으로 물려받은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본질적인 관계 회복을 의미합니다. 막히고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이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감사로 표현될 때 비로소 회복되는데, 이러한 감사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이것을 확증하듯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가장 잘 섬기며 예배한다고 스스로 자부하던 유대인 전통을 가진 유대지방 사람이 아닌 개처럼 이방인 취급받으며 부정하여 하나님의 구원과는 상관없는 사람들로 멸시받던 사마리아 사람이 주님이 기대하고 찾으시는 감사를 행하였음을 주님은 드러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너나 나나 우리 모두 실상은 부정한 중에 부정한 자, 이방인 사마리아 문둥병 환자이며 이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 깨끗하게 회복되었음을 알리는 복음의 선포인 것입니다. 자신의 몸이 깨끗해지자 가던 길을 멈추고 먼저 주님에게 달려가 그 발 앞에 바싹 엎드려 주님을 높였던 사마리아 문둥병 환자에게 주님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지상 최대의 복을 약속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기서 엎드리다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핍토로 무릎을 꿇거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얼굴을 땅에 대고 바짝 엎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땅바닥의 냄새를 맡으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티끌이며 하나님의 돌보심과 긍휼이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감사는 이처럼 하나님의 크심과 나의 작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사로 제사드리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하며 그러한 자에게 주어지는 풍성한 생명을 얻는 복된 인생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나눈 묵상을 적용하는 시간입니다. 추수감사절을 보내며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행동을 기대하고 계실까요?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 추수감사절 기념 예배를 은혜롭게 잘 드리고 가정으로 돌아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추수감사절 식사 기도를 드린 후 풍성한 식탁을 대하였다 할지라도 그 충만함은 배가 꺼지는 순간 같이 꺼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는 이것보다는 오래 지속되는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성령께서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행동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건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에는 외롭고 소외된 누군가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을 주관하시며 치유와 구원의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부정하고 병들어 신음하는 우리네 인생을 불쌍히 여기사 병 고침받고 정결함에 이르는 믿음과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주님 발 앞에 엎드려 주님을 경배합니다. 우리로 일평생 받은 바 은혜를 세어보며 겸손히 나아가 감사함으로 주님을 높이게 하옵소서. 영원한 기쁨과 행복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